독활이라는 건데 우리는 옛날에 이름 모를 때 땅새 뿌레기라고 뜯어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 박사님들이 독활이라 하니 독활인지도 모르고 땅새 뿌레기 캐자면 엄청 힘들어요. 옛날에는 이것도 캐가지고 껍데기를 칼로 긁어서 말로서 그래가지고 한약방에다가 팔았지요. 뿌레기를 칼로 긁으면 막 기름이 둥둥 뜨는 게 손이 찐득찐득한 게 꼭 저 기계에 있는 오일처럼 기름이 둥둥 뜨는 게 냄새도 뭐 아주 독한 냄새가 나요. 그래도 그걸 캐느라고 이 뿌레기 이렇게 큰 이봐요. 이렇게 크고 뭐 하면 캐느라고도 얼마나 애를 먹고 캐가지고 그냥 이게 좀 너무 컸지요. 이런 것도 삶아가지고 하룻밤 우려, 울려가지고 초장에다 묻혀서 밥에 척척 걸쳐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. 독활 요럴 때는 아주 끝까지 예, 꺾어요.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꺾어요. 끝까지 꺾인 데까지 꺾어요. 꺾인 데까지 이렇게 커도 맛있어요. 이렇게 꺾어가지고 삶아서 하룻밤 담궈놨다 내일에 이 하우스에 크고 연한 거는 삶아놔야 되는데 이런 거 삶아놓으면 뭐 독한 냄새가 나요. 어휴, 이건 몇 한때 먹겠네. 응, 이렇게 실하죠, 우리가. 응? 이렇게 실하잖아요. 여기는 이제 또 내년에는 더 많아. 내년에는 순이 더 많이 올라온다니까요. 이렇게 늘어졌잖아요, 작년 먹은 게. 이상 독활이었습니다. 우리는 땅새 뿌리라 합니다. 독활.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냄새가 좀 독한 냄새가 나요. 아유, 독활 또 한 거 지금 삶습니다. 삶을 적에는 좀 삶아가지고 여기 대구리에 만져봐서 좀 뭘 강하도록 뭐 소금 안 넣고 그냥 삶아도 괜찮아요. 덮어가지고 끓어날 때까지 기다려서 끓일 때까지 기다려.
다 왔어?
야.
아까 참 올라가 그거 안 봤다, 야.
어제. 어제?
그 뭐야? 고사리 올라왔나?
아유, 내가 그저께 가져왔지.
야, 그 독꽃도 다 따니고 홍로를 하나, 한 나무 손도 안 댔네.
안 됐더라고, 얻은 거로.
그 저기 숙회 갖다 난 뒤에 옆에 거. 아직 꽃이 만발하네, 아직도 아주. <laughs>
그래 댕기면 안 돼도. 그게 눈에 안 뗐나?
고, 그, 거기 그 따로 떨어져 있거든. 그러니까.
이 야생의 커노니 아주 냄새가 뭐 쌍키는 끓으면 이게 냄새가 아주 막 양내가 막 독하게 나.
그게 원래 양내 약간 나.
어, 뭐 누린내 같은 게 눈이 한 게. 그래서 우려, 우려야 돼. 아니, 남쪽에서 하우스에 크는 건 괜찮지. 하우스 속에서 연하게 크는 거는. 이것도 밖에 키울 적에는 보다 왕자를 갖다가 저기 얹어놓으면 왕자 속에서 아주 대고기가 그렇게 크게 실하게 크잖아. 이거 모르는 사람은 옛날에 이게 참드르피라고서는. 아, 좀 억세긴 억센데.
이거?
먹지 뭐. 네 개를 받아. 안 넣나? 냉장고 안 넣어도 이건 되는데. 내놔. 지금 냉동실에 넣어놔 봐요. 전화 오나? 됐다. 너무 삶으면 맛이 없어. 고닥 해야지 맛있지.
여보세요? 예. 모르겠는데요. 야, 큰 트럭 타고 내리키는데. 야, 글쎄 올라가니 그렇게 하면, 야, 그 내가 좀 물 감당 옷 달라고, 나.
알아서 하겠지. 참.
어.
어, 그 집 아침, 어, 그 집 아침에 캐더니 왜서?
내 뒤에 얼마 없어. 뒤에 얼마 없어. 야. 몰라. 네.
아니, 숙희 아버지가 새벽에 저 밭을 갈았잖아. 밭, 밭을 갈고서는 멈췄나?
로타리가 고장이래.
아니, 난리네. 그 막 바쁜 철에, 바쁜 철에 기계들이 자꾸 고장이 나가지고 난리가 없어요. 아이고, 난리다. 음, 새파랗게 삶았으니 내일 아침에 와서,
어?
내일 아침에 와서 무쳐 먹어야지. 하룻밤 우려가지고. 어제 꺾어서 삶아 담궈놓고 간 땅새뿌리 무쳐가지고 이따가 참 먹어요. 마늘 좀 듬뿍 넣고요. 이 나물은 별게 없어요. 들기름을 듬뿍 넣어야 돼요. 들기름 짠 거니까 뭐 넣고 초장 집에서 만드는 거. 만드는 게 없으면 사서 사다가 넣고 무쳐도 돼요. 그래가지고 전 참깨도 안 사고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그래가지고 뭐 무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그래서 썩썩 만들면 다 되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. 큰 거는 좀 뜯어와서 큰 거는 이렇게 배를 짜게고 기력이 긴 거는 좀 자르고 이래가지고 삶으면 편해요. 이게 뜯어왔더니 한 사십 센티미터 넘어가지고 세 등분 뭐 두 등분 이래 했잖아요. 이래. 맛있겠지. 그냥. 이러지 않으면 그냥 꿀꿀 뭉쳐가지고 초장에다 꾹 찍어서 드셔도 좋아요. 하나 먹어봐야지. 간이 맞나? 음? 음. 초장을 손으로 뜯어 넣었더니 아주 간이 딱 맞네요. 아? 두릅이 맛있다 해도 저는 이 땅에 뿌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독활이. 여러분들도 혹시 나물하러 가셨다가 두릅처럼 생긴 이 땅에서 소복이 올리, 그냥 안에 소복이 커요. 하나씩 있는 게 아니고 소복이 올라오거든. 꺾는 데까지 꺾어서 가져와서 이렇게 해잡숴봐요.
이게 두릅보다도 사실 사 먹자면 더 비쌉니다. 이게 땅쇠뿌리. 음, 먹죠. 음, 가을에도 혹시 산에 갈 일이 있으면 물고기 눈알처럼 새카만 열매가 이렇게 큰 나무가 어떤 건 막 일 미터씩 더 커요. 그러면 새카만 게 달렸으면 그 열매 훑어다 갖다 심어도 나요. 아니면 훑어다가 차를 끼려 드시면 물이 아주 뻘뜨들이한 게 새카만 그런 게 우러나면 차도 맛있고 좋아요. 이상 땅새 무침이었습니다. 땅새 뿌리 무침 맛있겠죠? 아, 요렇게 무치고 양념 딱 세 가지 초장에 다 들었기 때문에 설탕 안 넣어도 너무 달면 맛이 없어요. 뭐 미원은 넣으시려면 식성에 맞게 넣으시고 물에 묻혀서 드셔요. 이렇게. 어제 뜯어서 무친 독활 오늘의 참 먹습니다. 이렇게 걸쳐가지고 음, 맛있어요. 음, 음, 큰 거. 음. 가까이 두릅 하나 있는 거 땄더니 이게 얼어가지고 시커멓잖아요. 이런 못 팔아 먹어요. 그냥 얼은 거는 삶으면 대가리도 시커멓고 대구가 심하면 여가 다 없어지는데 엊그저께 추위에 바짝 얼어가지고는요 먹는 데는 상관이 없지만 음, 두릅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 네. 두릅보다 이 독활이 훨씬 맛있죠. 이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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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큼 얼어서. 음, 다 그래.